이미 몇몇 국가들이 정치적인 갈등과 혼란을 겪고 있다며 이번 사례는 경제, 금융정책 기조에 대한 심각한 의견 불일치로 생긴 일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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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충성, 사랑. 아, 사랑해야 되겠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비상계엄 사태에 국내 기업들은 향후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금융시장 불안 등에 대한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이게 사랑이 없어서 그래요. 지 먹고 뜯고 막 발라먹고 그냥 조지고 마는데, 그게 이게 이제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 생각이 있느냐 없느냐.
삼성과 에스케이, 엘지 등 국내 주요 기업들은 오늘 긴급회의를 소집해 비상계엄 사태에 따른 영향 등을 살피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경제단체도 이번 사태가 경제계에 미칠 파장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속사람이 있다면 생각이 있겠, 사랑이 있다면 한 번 더 숨쉬고 이해와 용서, 자비와 감동을 찾겠죠.
대한상공회의소는 임원회의를 열고 대책을 논의했고 한국무역협회도 긴급 경영진 회의를 열고 한국 경제와 수출에 미치는 영향을 점검합니다.
이해심이 없어. 용서를 못해. 이해심이 없는 거야. 그게 그 사람이 리더십이야? 짱이야?
어젯밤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한 뒤 주택가 편의점에서 생필품 수요가 순간적으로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짱이 진정한 짱인진 리더십, 스타일 리더십이라면 그릇이 커요. 밥그릇이. 아버지가 이만큼 내가 이만큼 내가 있으면 갖고 있으면 뭐해.
한 편의점 업체는 어젯밤 열한 시부터 자정까지 한 시간 동안 전국 매장 기준으로 통조림 매출이 전주 같은 시간대보다 삼백삼십칠 퍼센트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걸 다 나눠줘야지. 진정한 리더. 그럼 부족한 사람이 부족해도 그걸 또 채워주시고 도와주시고, 응?
또 봉지면이 이백오십사 퍼센트, 생수 백사십일 퍼센트, 즉석밥 백이십구 퍼센트, 건전지 사십일 퍼센트, 안전상비 의약품이 사십 퍼센트 매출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다 자기 십자가라고 그랬거든. 나를 따라오려거든. 네 십자가는 자기 십자가는 자기가 지고 그 정도 감당하고 예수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음, 우리가 내 십자가는 안고 다니잖아.
다른 편의점 역시 같은 시간대 즉석밥 매출이 칠십 퍼센트 급증했고 생수와 라면 매출도 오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그러면 뭐 이런 거는 뭐 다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는 중에 우리가 이제 언젠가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밤사이 계엄령 사태에도 배송이나 유통, 물류산업은 평소처럼 정상 운영되면서 피해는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심판, 선악간, 하나님의 다림줄이라고 있어요.
기업들은 통행 금지까지 이뤄진 것은 아니어서 새벽 배송 등 물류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저울이 있더래. 어떤 전도사님이 정말 꿈을 꾸는데 천국 갔어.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섰는데 다림 저울에 올라가라는 거야.
항만과 선박 운영도 밤새 정상적으로 이루어져 수출 역시 차질이 발생하지 않은 것으로 현재까지 파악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선악간, 선악간 내 행위가 이게 저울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거를
미국 백악관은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해제하자 안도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얼마나 힘을 쓰고 용을 땀을 뻘뻘 흘리고 꿈을 꾸다가 깼다는데, 참, 여러분 진짜 진짜 천국과 지옥이 없을까요?
계엄령 선포 이후에는 사전에 통보받은 바 없다며 심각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워싱턴에서 권중기 특파원입니다.
백악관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해제에 대한 입장을 묻는 와이티엔 이메일 질의에 두 문장짜리 답변을 보냈습니다.
어떤 누구는 없다 그래. 지옥 간다 그래.
우려됐던 계엄령 선포에 대한 입장을 거둬들이고 국회의 계엄령 해제 표결을 존중해 안도했다며 민주주의는 한미동맹의 근간이고 우리는 계속해서 상황을 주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뭐예요? 지옥을 왜 가? 아니 천국 가고 지금 이왕에서 천국 가고 지옥이 어디라고 지옥을 간다고. 이빨을 들들 갈면서 거품을 물, 물면서 지옥 간다 그러고, 누구는 천국 가고 싶어요.
앞서 아프리카 앙골라를 방문 중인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한국의 계엄 상황을 보고받았는지 기자 질문에 브리핑 받았다고 답했습니다.
천국 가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지옥 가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그런 사람이 있어. <laughs> 어이가 없어. 그거는 이미 마귀밥이 된 거지. 마귀밥이.
백악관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를 사전에 통보받지 못했다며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이를 먹으면 좀 내려놓을 줄 알아야 돼. 정리정돈을 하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가 다음 우리 이 자손님 후손님들을 위해서 살아야지.
바이든 행정부의 아시아 정책을 총괄해온 커트 캠벨 국무부 부장관도 중대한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우리가 올입니다. 올인. 액체 식구 사도행전적인 이 나라 민족이 되기를 여러분, 국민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So we are watching the recent developments in the R O K with grave concern. We're seeking to engage our R O K counterparts at every level, both here and in Seoul.
미국 국무부 브리핑에서는 시작부터 한국 계엄 상황에 대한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미국에서도 물러나라 그래. 우리는 그렇지만 그 대통령님의 마음은 이해가 돼요.
To U S citizens, uh, and that came several hours after martial law was declared in the country.
우리가 너무너무 이해가 되고 참
Was there a reason for that delay? Is more guidance coming?
March, uh, he hosted the, the Democracy Summit, of course.
누가 대통령인지 모르겠어. 대통령은 대통령이고 국회의원들은 국회의원들이고
Did this take the U S completely by surprise, or were there concerns voiced in the past about
Uh, Sean, I, I'm not gonna, uh, I'm certainly gonna keep private diplomatic conversations, uh, as that.
참 거기까지 가기가 그거를 이해를 못해.
I'll keep them private.
우리가 하루 이틀 문제예요.
I think what I can say is that we were not notified of President Yoon's announcement in advance.
얼마나 그동안에 시끄러웠어. 속 시끄럽고.
미국 국방부는 북한이 계엄 상황을 이용할 조짐은 없는지 질문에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있다면서도 주한미군 태세에 변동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국민들이 끌려가. 근데 가만히 보면은 어디를 따라가야 돼? 엄마, 엄마 아버지, 엄마 아버지 따라가야지. 너 그, 그 가짜 엄마 따라 아버지 따라가나?
워싱턴에서 와이티엔 권윤기입니다.
지금을 집중을 해야 됩니다. 지금.
외신은 모범적인 민주주의 국가 한국에서 한때나마 계엄령이 내려졌다며 배경과 파문을 자세히 짚었습니다.
초현실주의, 실용주의, 상생회원. 상생을 해야지.
정치적인 위기를 모면하려던 윤 대통령이 최악의 오류를 저지른 것으로 보인다며 한국 경제와 외교에 악영향을 끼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길이 아닌 길은 가지도 말라고 그랬어요. 우리 나라가 지금 위기지만 위기는 곧 기회라고 그랬어요.
국제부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김도원 기자 전해주시죠.
전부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냥 이거 조금 하여튼 조금 조금 머시그시게 하면 아주 그냥 그걸 물어 뜯고 지랄들이야.
네, 믿을 수 없다며 놀라움을 표시했던 외신들은 한국의 계엄 선포와 해제 과정을 함께 일어나며 파장을 분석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적 곤경을 벗어나려 명분 없는 계엄을 선포했다는 게 대체적인 반응입니다.
아이고 뭘 뜯어먹을 걸 뜯어먹고 말이요. 먹을 걸 먹고 뱉어낼 건 뱉어내고 말이요.
영국 비비씨는 윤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과 북한의 위협을 내세웠지만 계엄
응? 정리정돈을 잘하고 갑시다.